사람이 죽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건설 노동자와 건설노동조합의 정당한 권익보호 활동을 범죄로 몰고 토끼몰이식 강제수사를 펼친 까닭입니다. 돌아가신 고 양회동 건설 노동자에 대한 처벌 불원서를 제출한 현장 소장은 양회동은 노사의 다리 역할을 한 사람이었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 떨어진 지지율 만회를 위해 건폭 운운하며 일방적인 노동조합 때려잡기가 억울한 죽음을 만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 집권 일 년 만에 노동법에 의한 단체 교섭은 강요와 갈취로 둔갑되어 건설노조 조합원 천여 명이 경찰의 강제수사 대상이 된 상황입니다. 경찰 국가수사본부에 배정된 특진 대상 오백십 명 중 오십 명은 건설 현장 불법행위 특별단속 성과자라고 하니 앞으로도 경찰을 앞세운 인간 사냥에 대한 우려는 계속될 뿐입니다. 이런 식이라면 제이, 제삼의 양회동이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현재 노동계에서는 고 양회동 건설 노동자의 죽음에 대한 규탄이 이어지고 있고 민주노총 건설노조는 내일부터 이틀간 파업에 돌입합니다. 이러한 상황까지 오게 된 것은 사회적 대화는 아예 손 놓고 오로지 노동자 탄압에 몰두해 산업 현장을 혼란에 빠뜨린 윤석열 정부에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는 윤석열 정부와 여당에 다음과 같이 공식적으로 요구합니다.
첫째, 윤석열 대통령은 고 양회동 건설 노동자의 비극이 정권의 무리한 노동자 탄압과 경찰 수사에 있음을 인정하고 직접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성실하고 평범하게 일해온 국민의 죽음 앞에 최소한의 인간적 도리이자 더 이상의 비극을 막을 당연한 조치입니다. 둘째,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당장 건설 노동자들에 대한 무리한 수사를 중단하고 고 양회동 건설 노동자를 죽음으로 내몬 수사의 총괄 책임자인 윤희근 경찰청장을 파면 조치해야 합니다. 천명의 건설 노동자가 수사 대상이 된 전대미문의 상황이 계속 이어지면 건설 현장의 갈등은 멈추지 않을 것이고 결국 건설 산업의 혼란은 국민 경제의 피해로 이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경찰의 무리한 수사에 대해 국토부와 노동부 등 관계부처는 법률 검토를 통한 적극적인 의견을 제시하고 노사의 문제, 산업의 문제를 적극적인 중재로 해결하도록 나서야 합니다. 노동부는 월례비와 채용 관련 교섭이 노동법에 의한 정상적 행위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국토부는 하도급, 공사 진행 방식 등 건설 산업의 특성을 바탕으로 중재 해법을 제시해야 합니다.
현장의 상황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관계부처가 경찰의 눈치를 보며 갈등 해결에 나서지 않는다면 이는 직무유기와 다름없습니다. 넷째, 노조 탄압과 파업의 악순환을 끊어내고 사회적 대화를 복원하기 위한 국회와 정부, 건설 노사단체가 모두 참여하는 사회적 협의체 구성을 공식적으로 제안합니다. 사회적 대화 과정에서 건설 산업에 잘못된 관행이나 문제가 있다면 제도적인 개선점을 함께 만들어가면 됩니다. 노동조합의 참여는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가 책임지겠습니다. 건설 현장의 문제를 함께 민주적으로 토론하여 해결합시다. 다단계 하도급, 인건비 중간 착취, 산업안전 등 고질적 문제는 놔두고 노동자만 구속시키고 극단적 선택의, 선택의 벼랑으로 내모는 것은 진정한 문제 해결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 정부에 묻습니다. 민생은 무엇입니까? 이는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서 편안하게 살게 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국민의 삶을 나락으로 내몰고 불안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일하는 사람을 죽음으로 내몰지 마십시오. 국가 권력은 국민을 살리는 데 쓰십시오. 을지로위원회의 제안을 수용해서 고 양회동 건설 노동자의 죽음을 애도하고 국민을 편안히 하는 데 함께합시다.